어, 잠깐만. 불안감 엄습. 바로 들어가기. 불안하기 때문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야, 이거 뭐 말도 안 돼! 야! 야, 잠깐만! 안 나온다며요, 님들! 아니, 왜 나온 거야? 왜? 아니, 왜? 아니, 진짜 왜? 아니! 아니! 아, 아, 안 나온다며, 거짓말쟁이들아. 안 나온다며, 거짓말쟁이들아. 진짜 못된 사람들이야, 진짜로. 뭐야, 어디 갔어? 아, 기절해, 진짜. 기절할게. 나오는 게 오바였는데 나온 거라고요? 왜 나에게는 오바인 일이 일어나는 건데? 왜 그래? 왜 합리적이지 못하고 불합리적인 일이 나에게 발생하는 겁니까? 신이시여. 아니, 어떻게 뒤돌아가지고 불안해 하고 뒤돌자마자 바로 그냥 creeper가 안녕하세요. 봉. <laughs> 바로 킵했어야 되는데. 어? 근데 생각해보니까 바로 킵했으면 오히려 뒤에서 만나지 않았을까요? 그러면 내 상자가 터지지 않았을까요? 오히려 좋을지도? 상자는 안 터졌잖아. 상자쿤! 멀쩡했냐는! 아! 아이템쿤! 아이템짱! 아이템짱! 와! 다 멀쩡하다는! <laughs> 행복하다.